다시. <clears throat> 네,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일단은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Doge client? 아니 뭐 요즘 네, 좀 많이 떨어진 거, 네, 그게 생각나긴 하는데 그거 뭐지? 무슨 모티브로 만든 거지 이거는? 아무튼간에 일단 설정을 들어가 보면요, 일반 클라이언트랑 다르게 이게 Dynamic FOV라는 설정이 없습니다. 이게 Dynamic FOV가 달릴 때마다 FOV 시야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꺼주는 게 원래는 있어야 되거든요, 클라이언트라면. 근데 이 클라이언트는 없네요. 일단은 네, 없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별다를 게 없고 모드 세팅 같은 것도 없어요. 여기 뭐 이상한 거 아무리 눌러봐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일단 그래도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달릴 때마다 계속 시야 범위가 넓어져. 이거 좀 어색하죠, 이거 많이. 별다른 게 없다. 여기 보면 망토, 그래 망토가 있다. 근데 OptiFine 망토가 없네요. <laughs> 아니 여기 OptiFine이 없는 것 같아. 그냥 모드를 <laughs> OptiFine도 안 끼고 그냥 초창기 때 그냥 우리가 마인크래프트 깔아서 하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별다른 거 없고요. 바로 듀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sprint가 다행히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왔습니다. 일단은 근데 보면요, 그냥 마인크래프트 1.8.9 그냥 그 바닐라 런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기존 마인크래프트 클라이언트로 돌린 거 아무런 모드 추가 안 하고 딱 그거야. 딱 그거랑 똑같아요. 일단 싸워볼게요. 비슷한지. 네, 비슷하네요. 딱 마인크래프트 1.8.9 그 모드 없는 딱 그 상태, 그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네, 일단 딱 그렇게 비슷한 것 같고요. 별다른 설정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재빠르게 Insane SkyWars로 왔고요. 네, 방금 제가 듀얼하면서 설명해드렸듯이 딱 그냥 마인크래프트 1.8.9 그 아예 모드도 없고 그냥 그런 상태입니다. OptiFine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별다른 게 없어요. 근데 OptiFine 없는데 프레임이 잘 나옵니다. 생각보다 잘 나와요. 그러니까 모드를 별로 추가를 안 한 것 같아, 이 제작자분이. 그냥 배경화면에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laughs> Doge 배경화면. 네, 일단 굉장히 적응이 안 되고요. 그 Dynamic FOV를 켜놨기 때문에 켜놓은 상태죠. 아예 끌 수가 없거든요, 이 클라이언트는. 아이씨, 놓쳤고 타이밍. 뭘까? 야, 잘 된다. 다행히 PVP는 잘 되네요.
네, 뭐 방금 어이없게 불도저로 죽어도 일단 PVP를 하는데 막 진짜 죽을 정도의 막 진짜 막 동공이 찢어지고 깨지고 막 그럴 것 같이 그렇게 막 차이는 못 느끼겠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루나 클라이언트처럼 그냥 단지 dynamic FOV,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켜져 있다, 그거밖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클라이언트가 이례적인 게 클라이언트만의 설정이 없어요. 보통 막 오른쪽 shift 누르던지 아니면 뭐 M을 누르던지 N을 누르던지 그렇게 해서 클라이언트만의 설정을 킬 수가 있는데 이 클라이언트는 그게 안 돼요. 근데 그래도 옆에 잘 정돈돼 있죠. 없는 것 치곤 잘 정돈돼 있습니다. Nice. Reach가 굉장히 길어 보여. <laughs> Reach가 개 길어 보여. 이게 FOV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FOV가 크다고 reach가 길어지는 게 아니라 reach가 길어 보이는 거거든요. 다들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Reach가 길어 보이는 거지 reach 자체가 길어진다는 말은 절대 없습니다. 가자! Lucky blocky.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이렇게 안 가뿐하게 이겼습니다. 이 클라이언트가 OptiFine도 없다. 뭐 클라이언트 자체 설정도 없고, 약간 그래도 장점을 얘기해 드리자면 너무 심플해요. 아니, 매우 심플해서 설정 건드릴 거 없이 그냥 네, keystrokes 모드도 보이고 나름 그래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는 클라이언트 같긴 한데 네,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네, 총평까지 다 말씀해드렸고 뭐 시도는 가능한 클라이언트다. 유튜브에 Doge client 한번 검색해보시고 다운로드 링크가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한번 <laughs> 다운로드 해보시고 그래서 한번 좀 체험해보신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루.